안녕하세요. 경기기계공업고등학교 교사 성원경입니다. 이번 영상은 틴커캐드를 활용해서 어, null latch 회로를 만드는 틴커캐드 어, 입문 영상, 어, 처음 설명한, 처음 사용자를 위한 영상입니다. 한번 일단 어, 선생님 화면을 좀 줄이도록 할게요. 일단 너무 커요. 음, 좀 줄여서 조그맣게 이렇게. 음, 한 요 정도만 선생님은 나올게요. 어, 일단 구글을 키세요. 뭐 네이버도 상관은 없어요. 음, 여기서 어, 틴커캐드. 아, 선생님 한글로 칠래요? 그러면 틴커캐드 치십니다. 틴커캐드. 어, 틴커캐드 이거. 그래서 메뉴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창이 아마 뜰 거예요. 음. 그래서 선생님은 바로 이 창이 떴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 창이 안 뜰 거예요. 저는 아마 로그인이 돼서 아닌가? 일단 요, 요걸 눌러주세요. 요거 로그인하는 것도 조금 어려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누르면은 tinkering 시, 아, 한번 로그아웃을 해보고 선생님이 여러분과 똑같은 입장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아웃, 로그아웃 했어요. 로그아웃, 여러분들과 똑같은 입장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음. 그래서 이 창이 뜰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럼 tinkering 시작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저는 교사니까 여기서 시작하면 되는데, 뭐 여기 로그인 해서 아, 이거 개인 계정 생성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구글 아이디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어, 선생님이 이제 아이디가 있으니까 요거는 패스하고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글로 로그인. 그래서 저는 이미 로, 자동 로그인이 돼 있어서 바로 로그인 됐죠. 이렇게 회원가입을, 어, 구글 아이디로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어, 저는 공부하는 선생님들 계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면 됩니다. 조금 인터넷이 느리네요. 지금 여기 핫스팟으로 하고 있어서 인터넷이 조금 느리네요. 어, 여기서 이제 쓰리디 디자인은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선생님이랑 뭐 쓰리디 그걸 그 뭐야 프린터를 활용해서 뭘 만들 때 이렇게 쓰면 되고, 서킷, 지금은 회로, 회로 제작은 서킷을 클릭해 줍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마-, 여태까지 만든 잔뜩 회로가 있죠. 어, 여기서 이제 새 회로 작성을 누릅니다. 새 회로 작성, New Circuit을 클릭해 줍니다. 어, 허리를 좀 펴, 펴야죠. 음. 어, 이게 하면 이게 첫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슨 회로를 만들 거냐면 요 발진회로를 만들고, 여기 좀 띄워 놓을게요. 같이 보면서 옆에 좀 회로를 띄워 놓겠습니다. 한 요 정도? 음. 너무 내 얼굴이 가리진 않게 확대.
음. 요 정도 하면 잘 보이죠? 어, 잘 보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옆에다가 조금 이렇게, 이렇게 작업하기 좋게 한쪽에는 회로, 한쪽에는 이 틴커캐드 작업 공간을 마련해 줍니다. 어, 그런 다음에 이제 뭘 하면 돼요? 이제 어, 여기 이 아이씨를 쓰려면 일단 빵판을 박아야겠죠? 여긴 납땜이 아니라 작은 breadboard. 지금 구성요소 기본에 보면은 작은 breadboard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Breadboard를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일단 넣은 상태에서 여기서 칠사공의 아이씨를 찾아야겠죠? 근데 없어요. 왜냐면 이건 기본이 아니거든. 그래서 모드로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 찾아대고 그냥 칠사공이 검색해도 됩니다. 칠사공이 검색하면은 quad NOR gate라고 뜨네요. 클릭해서 박아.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박으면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일단은 기본, 가장 기본은 뭡니까, 여러분? 아이씨를 꽂았을 때 가장 기본은 전원을 넣어주는 거죠. 전원은 뭘까요? 전원. 전원은 뭘까? 전원. 전원, 아, 전원, 예. 전원. 네, 안 뜨네. 한번 찾아보자. 찾아보자. 전원아. 어, 여기 있다. 전원 공급 장치가 있네요. 전원 공급 장치. 어, 너무 커 하면 조금 내릴게요. 전원 공급 장치에서 일단 빵판에다가 여기, 여기 빨강색은 빨강색끼리. 어, 여기 이렇게 딱 클릭, 여기 딱 여기 하면은 깔끔하게 빨강색. 이거 막 연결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럼 나중에 회로 복잡할 때 헷갈리니까 좀 최대한 좀 반듯반듯하게 해주세요. 그다음에는 초록 색깔. 너는 초록 색깔이 아니라 검정 색깔. 음. 이런 식으로 딱 반듯하게. 반듯하지가 좀 않은 것 같은데? 어, 음. 너무 완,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고, 이런 식으로 전원을 넣어준 상태에서 여기 지금 몇 번 핀이 그거죠? 좀 내려볼까요? 선생님도 막 외우고 다니지 않아서 데이터 시트를 보면 되죠. 음. 데이터 시트를 봐도 되고 여기 출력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아, 여기가 접지, 그럼 여기가 전원이구나. 그럼 여기 전원 핀에다가 아, 여기는 십사 번이 전원이구나. 그래서 여기도 빨간 색깔, 그 다음에 검정 색깔, 여기가 접지구나. 검정 색깔 그라운드를 넣어주면 되죠. 검정색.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이렇게 연결하면 접, 안 되죠. 그라운드 그라운드 서로 연결해 줘야지. 음, 이렇게 해야지 그라운드 연결. 설마 빵판 사용하는 법 모르는 우리 컴퓨터 조작과 삼 학년 학생들은 없겠죠? 어, 뭐예요 빵판? 음, 여기 이 다섯 개가 서로 다 연결돼 있고 여기 세, 가로로 다 연결돼 있고, 그래서 그라운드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 이렇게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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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여기 그라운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연결하면 되지? 일단 전원을 넣었어요. 그럼 여기에 쿼드가 이렇게 지금 보면은 여기 OR 게이트가 총 네 개가 들어가 있죠. 여기 지금 입력 A, 입력 B, 일, 그러니까 일 번 출력 일, 그러니까 일 번 null gate, 여기는 출력 이, 입력 이, 출력 이, 여기 이 번 null gate, 여기는 입력 삼, 출력 삼, 입력 삼, 여기 삼 번 null gate, 여기, 여기 사 번 null gate가 있겠네요. 어, 저는 여기 null gate를 두 개 써야 되는데 이쪽에 있는 거 쓰죠. 위에 있는 거 삼 번과 사 번을 쓰도록 하겠, 아, 쓰게, 아, 여기 쓸래 그냥. 어. <laughs> 많이 바뀌었어. 일 번과 이 번을 쓸게요. 그러면 null gate를 쓰기 위해서 뭐, 일단 뭐가 있어요 여기? 어, 그라운드. 뭐 쉬운 것부터 연결해보죠. 지금 이 번, 일 번과 이 번 null gate에다가 한쪽 핀에다 그라운드를 넣어줬네요. 그러면 입력 하나 요거를 그라운드 넣어주고, 그 다음 여기 입력 하나 이 번에 대한 거 그라운드 넣어주고, 항상 색깔 바꿔주는 센스. 그 다음에 이제 입력 출력 여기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또 여기가 하나가 capacitor로 갔네. capacitor 찾아보자. capacitor, 콘덴서, 유극 콘덴서, 뭐 어떤 거 써야 될까요? 극성 플러스 극성 있잖아. 그러니까 유극, 극성이 있어. 유극 콘덴서 연결해 줍니다. 이건 무극, 어, 이건 세라믹 콘덴서 뭐 이런 건데, 이거는 극성이 마일러 콘덴서 이런 극성이 없는 콘덴서죠. 이거는 유극 콘덴서를, 어이구 커라, 어, 두 개를 넣어줄게요. 하나 넣고 하나 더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사백칠 마이크로 암페럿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정정 용량 사백칠십 마이크로 패럿, 여기도 사백칠십 마이크로 마이크로 패럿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다음에 어, 요 지금 플러스 부분이 출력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가 음극, 양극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요 양극에다가 출력 부분 연결하면 되겠네요. 출력이 여기 하나 가까운 거, 여기도 양극에다가 출력 연결해주고, 여기도 출력 여기 있네요. 출력을 이쪽에 이렇게 연결해 줬습니다. 한번 초록 색깔 이건 둘게요. 그냥 출력핀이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 여기 이 음극 부분에 여기 핀 하나씩 연결됐네요. 사이좋게. 그럼 음극 부분에 요 그라운드에 연결되지 않은 입력핀 하나, 또 여기도 어, 칸이 없지만 그냥 너울을 뚫고 가겠다. 입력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미안해. 여기 좀 침범해서 보기 안 좋지만 어쩔 수가 없어. 칸이 없어. 그래서 음극 부분에 이렇게 연결해 줬어요. 너무 이거, 이거는 좀 색깔을 바꿔줄까요? 얘는 주황색. 음극 부분은 주황 사식 주황색 어울리진 않는데 이렇게 주황색 넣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넣고 그 다음 또 뭐가 이- 와, 저항이 들어갔네. 저항이 어떻게 됐어요? 이 음극 부분에 저항이 이렇게 들어갔죠. 그럼 저항 저항 레지스터 레지스터를 어, 어디다 연결하는 게 유리할까요? 보기 좋게 그라운드 쪽. 지금 여기 음극 부분 연결된 거와 요거 사이니까 음, 아니 여기 여기다 그냥 바로 박아도 되겠다. 어, 그라운드 쪽에 음극 부분 이 저항 몇 오야? 육백팔십 옴, 육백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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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육백팔십 옴, 여기도 육백팔십 옴. 음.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육백팔십 옴 두 개. 여기 지금 이 capacitor 음극 부분과 여기 나오는 부분에 연결했습니다. 이 정도면 다 연결한 것 같죠? 음. 그럼 clock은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clock은 요 출력에서 나오죠. 출력. 그러면 여기 출력 이 번 출력이 어디죠? 출력이네. 이 번 출력. 이 번 출력에서 이렇게 따로 빼놓읍시다. 이따 측정하기 좋게. 그래서 얘를 출력이니까 분홍색 출력, 여기 출력핀 됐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지금 회로들을 보고 어, null gate latch 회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실로스코프로 한번 그 파형을 확인해 봐야겠죠. 오실로스코프 여기 있죠. 오실로스코프 넣습니다. 그래서 오실로스코프 얘는 좀 위로 갔으면 좋겠네. 배치가 별로다. 여기 놓을게요. 일단 음극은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네, 잠시 어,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바꿔왔습니다. 그래서 요 빨간 색깔 부분이 probe 역할이에요. 그래서 probe 역할이 되는 부분을 요 출력핀에 연결해 주죠. 그래서 여기를 빨간 색깔로 설정했습니다. 여기 연결 보기 싫으면 요 지점을 이렇게 클릭해서 맞춰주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 요거를 이제 시뮬레이션 시작하면은 뜨지가 않아요. 스케일이 맞지 않는 거거든요. 오실로스코프. 스케일 맞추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출력값이 얼마 계산되는 거 나, 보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조금 어려우니까 지금은 선생님을 따라해서 십 nanosecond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중지했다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어, 지금 파형이 지금 이 구형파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상적인 값이 실제로 이렇게 나오진 않죠. 근데 이상적으로는 이렇게 어, 직사각형의 어, 파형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시뮬레이션에서 요 창을 여러분들 프린트 스크린 이용해서 어, 요 스냅샷을 어, 제이피지 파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음, 여러분 과제 하시면서 이런 것들 어, 지금 단축키 하나 몇 개 알려줄게요. 이런 거 R 누르면 이렇게 회전하는 거 가끔 회전할 필요도 있어요. 어, 어디 있었죠 얘가? 어, 여기 있었던 것 같아요. 뭐 그 외에는 뭐 이게 컨트롤하고 이게 하면 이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거, 그 정도. 그 다음 시뮬레이션 있는 거, 코드는 프로그래밍 코드는 쓸 필요 없습니다. 우리 저, 회로 제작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잘 따라해 보시고 한번 선생님께 피드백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